자식을 위한 기도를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자식이 복받습니다. 부처님말씀. 부처님께서는 자식을 위하는 마음을 자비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그 마음은 부모의 본능이며 그 본능에 기도를 더하면 하늘도 감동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기도에도 올바른 방향이 있습니다. 탐욕이 아니라 자비로, 집착이 아니라 내려놓음으로 그렇게 기도해야 자식에게 참된 복이 깃듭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자식에게 복을 불러오는 기도란 어떤 것인지 조용히 되새기며 마음의 등불을 밝혀보겠습니다. 조금 느리게 조금 깊이 마음을 가라앉히며 들어주세요. 일부 자식을 향한 기도의 바른 마음가짐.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마음이자 가장 큰 사랑이라고. 그러나 그 기도에 담긴 마음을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도 때로는 그 바람이 지나쳐 내 욕심을 투영하는 기도가 되지 않았는지 돌아보라고 이르셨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로만 가기를 바라고 내 기준에 맞는 성공만을 바라며 혹시나 자식을 억누르고 있지는 않은지 기도하기 전 먼저 내 마음을 비워야 한다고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동시에 그 아이가 걸어가야 할 길을 존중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자식이 조금 늦더라도, 자식이 내 생각과 다른 길을 택하더라도 부처님께 맡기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눈으로 바라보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기도가 집착이 아니라 자비로 바뀔 때 그 기도가 하늘에 닿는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가진 기대, 내가 가진 불안, 이 모든 것을 한번 내려놓고 자식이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을 빌어주는 기도, 그것이 바로 바른 기도의 출발입니다. 자식을 키우며 부모가 가지는 불안과 조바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을 기도 속에 녹여 자비와 덕으로 바꾸는 순간 그 기도는 자식의 마음을 편안히 하고 자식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어떤 부모는 말합니다. 왜 우리 아이는 노력해도 잘 되지 않을까? 왜 저 집 아이처럼 복을 받지 못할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에는 이유가 있으며 그 아이의 업연과 부모의 업연이 얽혀 지금의 길을 함께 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자식을 위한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주문이 아니라 자식의 업을 부드럽게 녹이고 그 아이가 자비로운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바른 마음이 없으면 기도는 탐욕으로 흘러갑니다. 탐욕으로 흘러간 기도는 마치 혼탁한 물에 돌을 던지는 것과 같아 맑게 가라앉지도 깨끗이 흐르지도 못한다고 부처님께서는 경계하셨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고요하고 깨끗하면 기도 역시 고요히 전해집니다. 그 고요함이 부처님의 가피를 불러오고 자식에게 복이 내리게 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순간 내 기도는 어떤 마음에서 시작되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내 마음에 혹시나 조급함이 있지는 않은지, 내 마음에 혹시나 지나친 기대가 있지는 않은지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자식을 위해 부르는 기도에 연민과 자비를 담아보세요. 그렇게 마음을 다스리고 나면 당신의 기도는 분명히 자식에게 더 크고 맑은 복으로 전해질 것입니다. 2부 자식의 업장을 덜어주는 기도의 지혜. 세상 사람 누구도 자신의 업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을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과거에 심은 씨앗이 언제 어떻게 싹을 틔울지 우리는 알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자식 또한 부모의 인연 속에서 태어나 자신의 업을 짊어지고 이 세상에 옵니다. 부모는 그 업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기도를 통해 자식의 업장을 부드럽게 덜어줄 수 있다고 부처님께서는 알려주셨습니다. 기도의 첫걸음은 내 자식의 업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아이가 겪고 있는 고통, 막힘, 시련, 이 모든 것은 이 아이의 업이 만들어낸 인연임을 받아들이고 그 업이 더 이상 무겁게 이어지지 않도록 기도의 힘으로 덜어주어야 합니다. 부처님의 자비를 빌어 이 아이의 업을 녹여달라고 간절히 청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한다고 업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는 강물처럼 흐르는 것, 한 방울 한 방울 모여 업의 때를 씻어주는 것입니다. 부모는 조바심을 내려놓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이 조급해질수록 기도는 흐트러지고 자식의 업을 온전히 감싸주지 못합니다. 기도는 조용히 그리고 오래 이어져야 합니다. 부처님께 마음을 맡기며 이 아이의 잘못된 인연을 바로잡아 달라고, 이 아이의 마음에 연민과 자비를 심어달라고 차분히 빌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장이 무거울수록 더 큰 연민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이 반복해서 같은 실수를 하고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고통을 겪을 때 부모는 한숨을 내쉬며 낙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더 깊은 기도를 드려야 할 때입니다. 내 아이가 지은 업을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도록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를 빌어야 합니다. 기도는 한 번의 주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의 일상이고 마음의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가 당장 눈앞의 결과를 바꾸지 않아도 그 기도가 축적되어 자식의 업장을 부드럽게 풀어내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기도가 자식의 업장을 녹이는 가장 큰 복전이라고 하셨습니다. 부모가 맑은 마음으로 부르는 기도는 마치 밝은 등불처럼 자식의 길을 밝혀주고 혼탁한 업을 서서히 맑게 해줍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아이가 혹시 업의 그늘 속에 있다면 불안해하지 말고 부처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의 업을 가볍게 해달라고, 지혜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게 해달라고 조용히 꾸준히 마음을 다해 빌어보세요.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그 기도의 공덕은 반드시 자식의 삶에 비처럼 스며들어 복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3부 자식의 인연을 맑게 하는 기도의 힘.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삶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을 맺으면 삶이 부드럽고 나쁜 인연을 맺으면 삶이 고통스럽다고. 그렇기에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가장 먼저 빌어야 할 것은 자식이 맑고 바른 인연을 만나도록 하는 것이라 알려주셨습니다. 자식이 누구를 만나느냐, 어떤 친구를 사귀느냐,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에 따라 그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좋은 벗을 만나면 삶이 평온하고 나쁜 벗을 만나면 업이 더욱 무겁게 얽힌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부모는 자식의 발걸음이 바른 인연으로 이어지도록 언제나 기도해야 합니다. 자식이 아직 어리다면 지혜롭고 따뜻한 어른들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자식이 이미 어른이 되었다면 삿된 길에 빠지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주는 벗을 붙여달라고 부처님께 빌어보세요. 사람의 마음은 약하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특히 젊은 시절에는 눈에 보이는 이익과 달콤한 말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부모의 기도가 그 길목에서 자식을 붙잡아 줄 수 있습니다. 바른 인연을 기도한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사람만 곁에 있어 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식이 마음을 키우고 덕을 쌓으며 나쁜 인연을 스스로 분별할 수 있도록 부처님의 가피를 빌어달라는 것입니다. 내 아이의 눈이 맑아지고 마음이 곧아져서 무엇이 참된 인연인지 스스로 깨닫게 되기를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인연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부모는 대신 살아줄 수는 없지만 기도로서 자식의 인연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맑은 기도는 맑은 인연을 부르고 맑은 인연은 맑은 복을 부릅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결국 자식의 복을 키우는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자식이 누군가와 갈등을 겪고 있다면 부처님께 빌어주세요. 그 갈등이 원만히 풀어지도록, 상대방의 마음도 부드러워지도록 그렇게 인연을 정화해 달라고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은 결국 자식에게도 전해집니다. 자식은 알지 못해도 그 기도의 기운을 받고 조금씩 변화하게 됩니다.
세상의 인연은 덧없고 흐르고 또 흘러갑니다. 그러나 부모가 부처님께 드리는 기도는 그 흐름 속에서 자식의 마음을 지켜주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내 아이가 좋은 인연을 맺고 좋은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를 멈추지 마세요. 그 기도는 반드시 자식의 삶을 따뜻하게 밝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4부. 자식의 재물 복을 부르는 부모의 기도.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 가장 많이 비는 것이 바로 재물의 복입니다. 경제적으로 부족함이 없기를, 늘 풍족하고 안정되기를. 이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부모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재물의 복을 구할 때에도 마음을 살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으로 구하는 재물은 오히려 자식에게 화근이 될 수 있다고 부처님께서는 경계하셨습니다. 세상에 공짜 복은 없으며 바른 덕과 바른 행실 위에서 재물의 복도 자리를 잡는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는 먼저 이 아이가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빌어야 합니다. 올바른 재물은 올바른 삶에서 생겨난다는 것을 기도하며 되새겨야 합니다. 내 아이가 재물을 얻되 그 재물이 욕심을 키우지 않게 해달라고, 바른 재물로서 많은 이웃과 함께 나누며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청해보세요. 재물이 많아져도 교만해지지 않고 적더라도 비굴해지지 않도록 그 마음을 단단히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재물 복을 부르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재물은 인연으로 따라온다고 하셨습니다. 인연이 부족하면 아무리 애써도 재물이 모이지 않고, 인연이 깊으면 작은 씨앗도 큰 복이 되어 돌아온다고. 그렇기에 부모의 기도는 그 인연을 넓히는 힘이 됩니다. 내 자식의 재물 인연이 탐욕으로 흐르지 않게 어질고 바른 사람들과 함께 하도록 복된 길을 열어달라고 간절히 빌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돈이 많이 생기게 해달라는 주문이 아닙니다.
돈이 자식의 마음을 해치지 않도록, 오히려 그 돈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도록 부처님의 자비를 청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재물은 흘러들어오되 아이의 삶을 해치지 않고 복이 되어 맑게 피어납니다. 혹여 내 자식이 지금 가진 것이 부족해 보이더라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조급한 마음은 그 복을 오히려 멀어지게 합니다. 부처님께 기도하며 한 발 한 발 쌓아가기를 빌어보세요. 바른 마음으로, 바른 행동으로 부처님의 가피를 받아 재물이 따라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차분히 그리고 꾸준히 빌어야 합니다. 재물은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붙잡으려 하면 흘러가고 맑게 받아들이면 마침내 그 물은 큰 강물이 되어 자식의 삶을 살찌웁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식의 재물 복을 빌 때에는 덕과 나눔을 함께 기도하세요. 그 마음이 자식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5부 자식의 건강과 수명을 지키는 기도. 부처님께서는 사람에게 가장 큰 복이 바로 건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고 인연이 넓어도 몸이 약하고 병들면 그 복을 누릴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가장 간절히 빌어야 할 것은 자식의 건강과 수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식의 몸이 튼튼하고 마음이 밝고 병마로부터 멀어지도록 그 기도를 부처님께 올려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건강 또한 업의 흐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이 질병으로 피어나기도 하고 현재의 삶이 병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기도는 이 아이의 업을 맑히고 삶의 습관을 바르게 하여 건강이 오래 이어지도록 하는 힘이 됩니다. 기도할 때는 내 자식의 몸과 마음이 고요히 머물 수 있도록 빌어보세요. 분노와 욕심이 병을 키우지 않게 하고 나쁜 습관이 몸을 해치지 않도록 부처님의 자비로 감싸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식이 몸을 소중히 여기고 스스로 돌보게 하며 마음을 밝게 하는 기도가 결국 건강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
어떤 부모는 병이 찾아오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기도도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때야말로 더 깊고 단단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량한 자비의 힘을 떠올리며 이 아이의 고통을 덜어달라고, 병마가 스쳐 지나가게 해달라고 차분히 빌어야 합니다. 기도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내 아이의 건강을 바라는 그 마음을 정성스럽게 부처님께 전하세요. 또한 부모의 기도는 자식이 올바른 의사와 약사, 좋은 인연의 치료자를 만나도록 하는 힘도 됩니다. 삿된 길에 빠져 병을 키우지 않게 하고 지혜로운 의술과 인연을 만나 몸과 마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 기도는 반드시 전해져 자식의 삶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병마는 사람의 삶을 시험하는 큰 인연입니다. 그러나 부모의 기도는 그 시련을 견디게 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아이의 몸과 마음을 부처님의 자비로 돌봐달라고 조용히 꾸준히 마음을 다해 빌어보세요. 그 기도는 자식의 삶을 길게 이어주는 밝은 빛이 될 것입니다. 6부. 자식의 길흉화복을 살피는 기도의 공덕. 사람의 삶은 길하고 흉한 일들이 뒤엉켜 흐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길흉화복 또한 업과 인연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길한 일은 복의 씨앗이 자라난 결과이고 흉한 일은 어두운 업이 드러난 결과라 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바로 이 길흉화복의 흐름을 살펴 자식의 삶이 복으로 이끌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흉한 기운을 막아달라고 부처님께 청하고 길한 기운은 더 크게 피어나도록 덕을 심어달라고 빌어야 합니다. 기도는 미래를 바꾸는 힘이 아닙니다. 그러나 미래를 부드럽게 하고 흐름을 맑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업도 바뀌어 흉한 인연이 길로 바뀐다고. 그러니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마음을 맑게 하고 그 맑은 마음이 복된 인연을 부르도록 길흉화복의 흐름을 지켜보며 빌어야 합니다.
또한 자식이 맞이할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부처님께 기도해 보세요. 세상에는 피할 수 없는 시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련을 이겨낼 용기와 지혜는 기도로 키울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자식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기를 간절히 빌어야 합니다. 기도는 부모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곧 공덕이 되고 그 공덕이 자식의 길흉화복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흉한 일이 찾아와도 부모의 기도라는 울타리 안에서 그 해로움이 약해지고 길한 일은 더 빛나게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자식이 걸어갈 길이 순탄하고 밝기를 부처님께 빌어보세요. 마음을 곧게 세워 흉한 업이 다가와도 금세 물러가게 하고 길한 복이 다가오면 더 크게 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꾸준히 정성을 다해 기도해 주세요. 부처님께 드리는 부모의 기도는 시간이 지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그 기도의 공덕은 자식의 삶을 맑게 하고 복의 터전을 굳건히 지켜주는 밝은 등불이 될 것입니다. 7부 자식에게 대를 이어 전하는 복의 씨앗. 부처님께서는 복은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 흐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쌓은 덕과 공덕은 자식에게 이어지고 또 그 자식이 이어받아 손자 손녀에게까지 복의 씨앗으로 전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단순히 지금의 자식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대를 위한 큰 복전이 됩니다. 오늘 부모가 마음을 다해 올린 기도는 자식의 마음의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은 시간이 지나 자식의 삶에서 꽃을 피우고 또 그 자식이 부모가 되었을 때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 씨앗을 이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대를 잇는 복의 흐름입니다. 기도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조건 없이 끝없이 부처님의 자비를 빌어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그 사랑이 대를 이어 전해질 때 그 가문에는 밝고 따뜻한 복이 계속해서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부모의 기도가 자식의 업을 가볍게 하고 복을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부모는 내가 죽은 뒤에도 이 기도가 자식의 삶을 비추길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기도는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 재산도 이름도 명예도 언젠가는 사라지지만 기도로 남긴 복의 씨앗은 영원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자식에게 맑고 밝은 복의 씨앗을 전해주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가 그 씨앗을 받아 또 자신의 아이에게 같은 복을 전할 수 있기를 바라며 빌어주세요. 그 마음이야말로 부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참된 부모의 기도입니다. 자식이 살아가며 험한 길을 만나더라도 이 씨앗이 그 길을 밝히고 복된 인연을 피어나게 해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언제나 그 기도의 씨앗을 거두어 크고 아름다운 결실로 되돌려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자식을 위해 대복을 이어가는 기도를 놓지 마세요.